자, 이번엔 성 모샨 식물원 Hard quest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 모샨 식물원 어려움. 소니는 모험가를 찾고 있는 듯하다. <clears throat> 오, 모험가! 당신이 알라미고 해방군을 돕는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딜샤이에서 여기까지 한 걸음에 달려왔어. 사실은 예전에 마물을 처치해줬던 식물원 말인데 다시 문제가 생겼지 뭐야. 만약 다시 도와줄 생각이 있으면 저지드라바니아의 성 모샨 식물원까지 와줘. 자세한 얘기는 거기서 할게. 먼 걸음 했는데 나를 먼 걸음을 시키네. <laughs> 일단 가봅시다. 기라바니아가 아니라 드라바니아. 근데 뭐 때문에 발목이 욱신거리는 거야? 알바? 아, 철심 빼는 수술? 아, 그 수술 때문에. 아, 난 또 다른 것 때문인 줄 알았어. 고생하셨네요. 자, 일단 식물원 위치로 가봅시다. 야, 여기도 진짜 얼마 만에 오냐. 여기 사실 할 일이 별로 없어갖고. 여기 사람들이 좀 있구만. 자, 봅시다. 어디 얘기를 들어보죠. 어제 꼬라미 졌어 모험가. 자세한 얘기는 한밤에 이슬이 할 거니까 그녀가 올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겠어. 한밤에 이슬? 오랜만에 보는 얼굴이긴 한데 무슨 일이야? 응? 이 머잇은 대체 뭐야? 오랜만이야 모험가. 바쁠 텐데 여기까지 오라 해서 미안. 이딜샤이를 대표해서 감사 인사를 할게. 뭘? 근데 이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까 하는데 이 진흙투성이 먼 묘정을 봐줘. 이런 모습은 처음이지. 뭐 그러게요. <laughs> 귀엽긴 한데.
식물원에서 나온 이 녀석을 내가 처음 발견했는데 어찌나 기운이 넘치던지 말이야. 초록농원의 원희가 에드기스한테 조사를 부탁했는데 아무래도 기운이 넘치는 이유가 이 진흙에 있는 것 같더라고. 식물에 활력을 주는 진흙이라니 굉장히 유익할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식물원을 조사해 진흙의 비밀을 캐보려고 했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았어. 너무 기운이 넘치다 못해 난폭해진 진흙투성이 마물들이 식물원 지하에 넘쳐나고 있거든. 그래서 이번에도 마물 처치를 부탁하고 싶어. 나랑 원희가 에드기스가 안전하게 식물원을 탐색할 수 있게 해줘. 부탁할게. 좋아, 뭐 그 정도쯤이야. 좋았어. 머리 귀엽네요. 자, 러더포드님 어서오세요. 가볼까 어디? 자, 성 모샨 식물원 어려움 도전 가능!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자, 고요함을 되찾은 줄 알았던 성 모샨 식물원에서 찾아온 한 마리 머이민 요정. 불가사의한 진흙을 뒤집어 쓴 그 개체는 이상할 정도로 힘이 넘친다고 한다. 방치된 식물원 안쪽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 이딜샤이어의 보물 사냥꾼들에게 지원 요청을 받은 모험가는 사건의 진상을 밝혀내기 위해 진흙투성이가 된 식물원 심층으로 향하게 된다. 갑시다. 아, 역시 탱은 칼메. 자, 꿀벌님 어서오세요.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드라베니아, Saint Mocianne's Arboretum Hard입니다. 아, Arboretum. 발음 어려워. 아씨. 굉장히 브금이 몽환적으로 바뀌었는데? 자, 봅시다. 어디. 마구잡이 쌍크친니. 여기도 몰면 되겠지? 깨끗한 아파. 뭐야 이거. 여기까지 몰아봅시다 일단.
아, 잠깐만. 매혹의 눈길. 자, 나코님 어서오세요. 시든 벨라돈나. 아, 잠깐, 뭐야 이거. 여기까지 가도 되겠지? 연꽃 너울 연못. 아, 활력 넘치는 머이님 요정들! 야, 근데 이거 되게 쭉쭉 밀리긴 한다, 되게. 아, 무통주사가 짱이라고? 좋았어. <clears throat> 열대식물 전시실. 누르추입니다. 첫 번째 보스. 가볼까, 어디? 길 잃은 초목각 마물들이 나타났습니다. 뭐지 저건? 촉수융기. 자, 유에리텔님 어서오세요. 네, 성모샨 하드입니다. 자, 처음 도는 건데, 아, 안되네. <laughs> 오오, 야. 아이고, 저런. 아, 뭐 이렇게 <laughs> 오래 뱉어요? 어? 이거 트름 한번 오래 하시네.
아, 또 저런다. 됐어. 썩은 내 정원의 봉쇄가 해금되었습니다. 지원병 유격대 허리띠, 공격대 반지. 자, 슬슬 앞으로 가보실까요? 아, 뭐야 이거? 으앙! 많이도 떨어진다. <laughs> 어디야 여긴? 향기 나는 식탁. 여기 최종 보스, 지난번에 노멀에서 보스 있었는가? 아니 왜 이렇게 날개만 나와요? <laughs> 만발한 빌로코. 모션 거머리. 아, 좋구요. 역시 전사 짱이다. 엥, 뭐야 이거? 어라? 바뀌었잖아. 아, 이게 머윗으로 바뀐 거였어 방금? 그 주문 때문에? 아, 난 그냥 원래 <laughs> 머윗인 줄 알았어. 아니었구나. 시든 칼로코. 어이구야. 아, 이게 마법을 맞으면 다같이 머윗이 되나 보네. 지식이 늘었다. 그냥 니네 계속 머윗으로 있으면 안 되냐? <laughs> 귀여운데 그 편이 더. 머이 머이 머위윗. <laughs> 머위가 되어라!
<laughs> 머릿속으로 변신하는 게 굉장히 귀여운데? 자, 두 번째 보스 라하무 비옥토 침실. 가봅시다. 어디. 지각변동. 흐르는 데지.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 아, 아니구나! 좀 더, 좀 아슬아슬하게 피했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어스쉐이커. <laughs> 이런 데서 보니까 되게 기분이 묘해지네요. 이쯤? 이렇게? 오케이. 이 정도구만. 오케이, 좋았어. 수호자 좀, 수호자 좀, <laughs> 수호자 좀! 나 룩템 모으고 싶은데. 아무튼, 자, 성모샨의 연구동굴. 환경 제어동. 이쪽인가? 일단 지도를 따라서 한번 잘 가봅시다. 모샨 비페리케라스. 모샨 민달팽이. 이 아래구만. 진흙 마타마타. 뭐야 이게? 아, 여기 뭐 수도꼭지 같은 거 있다고 하지 않았어? 왜 안 보이지 근데? 일단은 광길뽕이 취한 듯! 영상이 좀 끊겨요? 그래? 왜 끊기지 자꾸? 왜일까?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구나. 급수전. 아, 저거구만. 이건가? 한번 해보자. 아, 누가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이, 참. 에이, 몰라! 그냥 해! <laughs> 이거 하면 뭐 되는 것 같았는데. 몰라, 진짜. 깨끗한 아파. 아, 이렇게 되네. 아, 뭐야. 아파가 진흙을 부는 게, 나 슬라임 같은 거 좋아하는데 아니었어? 깜짝 놀랐다. 아, 하기사 아파가 그렇네. 그렇게 생겼지. 생겨 먹었지. 됐다. 진흙 마타 마타. 오, 뭔가 지식이 늘었다. 좋아요. 이런 식으로. 수호자 귀걸이. 자, 오케이. 최종 보스까지 왔네요. 진흙왕의 아련시네? 뭐지? 성 모샨 식물원을 또다시 탐험한 자. 봅시다. 뭘까? 아니, 오호. <laughs> 귀여워! 뿌잉! 귀엽잖아! <laughs> 진흙장사? 어허. 그렇구만. 흑흑 때리기 뭐지?
<laughs> 흑흑 때리기래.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미친. 뭐야? 이 위에 올라와 있어야 되나? 그렇네. 뭐지? 멀리 빼야 되나? 흑경단? 자, 하미나님 어서오세요. 야, 이 노래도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흑흑 밭다리. 엥? 커졌다. 저거 커지면 뭔가 하나가 밀리거나 그러지 않을까? 흑흑 배지기. 응? 죽어라 이 자식! 좋았어. 예. 오, 뭐야. 물 공급된다. 클리어. 우후. 마술사 김가시.
자, 공략 완료! 어떻게 된 거야, 그래서? 이제 흙을 조사할 수 있게 된 건가? 고마워, 여전히 말도 안 되게 강하구나. <laughs> 덕분에 신비한 진흙의 샘플을 구할 수 있었어. 지금 에드기스와 한밤의 이슬의 진흙 분석을 끝내고 이쪽으로 오고 있어. 미안하지만 조금만 기다려줘. 과연 그 진흙의 내막은 무엇이었는가? 빰빰빰 빠라바밤 빰. 오래 기다렸지? 안녕, 잘 지내고 있니? 이디샤의 수석 원예가라는 이름이 부끄럽지 않도록 철저하게 조사한 끝에 결국 진흙의 비밀을 밝혀냈어요. 아, 이거 원예가 퀘스트 하면은 이거 아마 대화 달라질 거예요. <laughs> 이게 지금 제가 원예가 퀘스트 70레벨까지 했던 거거든요. 여튼 진흙의 비밀이 밝혀냈어요. 과거 식물원에서는 마른 잎이나 베어낸 풀 등을 단기간에 퇴비로 만들기 위한 종균 연구를 진행한 적이 있어요. 아, 이 진흙이 그 균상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 균에 생각지도 못한 부작용이 있었다고 해요. 남겨진 연구자료에 따르면 이 균이 초록강 마물에 붙을 경우 폭발적인 활력을 주고 때로는 폭주하게 만든다고 하더군요. 어허, 약도 지나치면 독이 된다는 거네. 그렇구만. 하지만 잘만 사용하면 토지가 척박한 저지드라바니아의 농업을 발전시킬 수 있을 거예요. 이 진흙은 씻어서 제거할 수도 있는 것 같고요. 그치. <laughs> 그냥 물세례를 하는 건가? 아, 요렇게. <laughs> 깔끔해졌네. 아직도 기운이 넘치는 것 같은데? <laughs> 아직도 기운이 넘치는 것 같긴 하지만 우리를 공격할 것 같진 않으니까 뭐 괜찮은 거겠지? 어찌됐든 모험가 덕분에 또다시 이딜샤에 새로운 희망이 생긴 셈이야. 고마워. <laughs> 아이 뭘. 이쯤 가지고. 자, 퀘스트 완료. 자, 이렇게 성 모샨 식물원의 이야기가 끝이 났습니다.